준아, 이거 속도 빨라지게 하는 법이 뭐였더라?
벌꿀을 먹어야 돼.
아,
벌꿀을 먹어야. 제일 나쁜 데로 가면 속도 느려져.
아, 아니요. 원래 시작할 때는 이렇게 속도 느리다가.
네.
벌꿀을 드시면 이제 빨라져요.
오, 빨라졌다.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옮겨져야 되는데
벌꿀 먹으려다가 이 풍경을 못 보겠다.
<laughs> 초반에만 조금 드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는 오늘 다음 주 화요일쯤에 여기 뒤에다가 이제 속력을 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이제 게임 속도 조절 안 하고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죠.
이거 그래픽이 자전거보다는 좀 훨씬 훌륭하네.
네.
이 정도면 뭐 괜찮은데. 그래픽이 이보다 더 좋아지려면은,
실사를 가져야 되죠. 네.
그지?
예.
실사를 가져와든지 아니면은 정말로 이 모니터가 화질이 어마무시해야 되네.
그렇습니다.
이게 FHD인가?
예. 아, 그 기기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그 모니터로 보시는 해상도랑 그 오큘러스로 보시는 해상도가 달라요.
예.
오큘러스는 지금 그 FHD보다는 조금 떨어져요.
이거는 왜 해놓은 거예요?
나중에 이제 이걸 안 쓰고 이거로만 이제 하려고 지금 이걸 쓰시는 게 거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멀미가 많이 나서 이걸로 이제 대처를 하려고 이제.
그렇죠. 예.
불 이건 먹는 거 아니지?
예, 그건 먹는 거 아니에요.
얘도 빔을 쏘는 거예요, 그러면?
직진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얘가 이제 그
우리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동그란 거, 예, 그 이렇게 쏴가지고 이렇게 반사시키는 게 있어요. 그거 가지고 해가지고 여기다 화면 쫙 쏴가지고 이제 저 화면, 저 모니터 화면을 저기다 이렇게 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의 강점도 있고 이거의 강점도 있어요. 왜냐면 요거를 쓰고 하면은 자기가 머리 돌리면 그 방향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 화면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한정된 이.
오, 이거 꽤 괜찮다.